봐봐. 얘들아, 얘 최소값을 일단 알아야 되지. 어? 야, 이거 아래로 볼록 그래프 아니냐? 다른 건 모르겠지만. 그럼 만약에 얘 꼭지점이 삼 콤마 사면 얘 최소값이 얼마인 거니? 사인 거죠. 맞아? 내가 그림을 그려줘야 알아? 만약에 삼 콤마 사가 이렇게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오늘의 온도의 최소, 최소값이 얼마니? 라고 물으면 사라고 말하겠죠. 즉, 요 그래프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으면 나는 꼭지점에 y좌표를 구하면 되는구나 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나 이거 꼭, 꼭지점의 y좌표 구하고 싶으면 당연히 표준형 변환이 필요하죠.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에 이렇게 묶어놓고 플러스 사에이에 마사를 걸었어요. 그리고 필요한 상수항이 뭐예요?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을 걸었죠? 왜? 얘의 반의 제곱을 걸었으니까. 됐어요? 얘를 밖으로 빼면서 요렇게 식이 됩니다. 그러면 그래, 다, 다 해보자 씨. 요렇게 되지요? 그럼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사에이의 마사 이렇게 된단 말이야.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에이 마사. 요게 꼭지점의 y좌표예요. 됐습니까? 됐어요?
네.
얘를 뭐라고 하겠대?
N.
m이라 하겠대요. 그럼 m을 내가 구했죠? m은 마이너스 a 제곱에 플러스, 아이고, 플러스 사에이의 마사예요. 자, 그러면 또 새로운 식이 만들어진 거잖아.
네.
a와 m에 관한 새로운 식이 만들어졌죠? 그럼 나는 m을 기준으로 얘의 최대값을 다시 한번 구하라는 얘기죠.
네.
그럼 이거를 a에 관한 함수로 보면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나와요. 그렇죠? 또 한 번 얘의 꼭지점을 찾으면 된다는 겁니다. 또 한 번 찾으면 이 정도 암산으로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거 바로 완제 아니냐?
네.
그렇죠? 얘가 꼭지점이 얼마가 나와요? 이 콤마 제로가 나오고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나온다고. 어떻게? 이 콤마 제로 오면 여기잖아. 이런 그래프가 나온단 말이죠. 여기가 A축이고 여기가 M축이 됩니다. M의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영.
영 도죠. 맞아요. 따라서 정답이 제로라고. 됐습니까?
네.
이거 이해됐어요? 넘겨.